Zombie Apocalypse.
멀리 가서 파밍하자, 멀리 가서.
음, 음.
여기 떨어져서 차구해가지고, 일로 넘어가시죠.
것? 어디?
여기 떨어져서, 일로.
어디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에 차 되게 잘 나오고, 이쪽에도 잘 나오고, 저 이쪽까지 한번 가고. 바로 내리면 돼요. 바로, 바로.
세상에, 세상에 그러겠다. 아, 씨, 더러워서 내 빨리 갔다 와야지.
<laughs> 근데 가셔서 사람 없으면 그냥 파밍하셔도 돼요.
음, 오케이.
나는 내가 이렇게 누구 놀리고, 시청자들 놀리고, 뭐 장난치고 그러면 애들이 물음표 찍는 게 너무 재밌어요. <laughs> 막 물음표 찍고, 갑자기?
어. 근데 나 그 무릎표 찍는, 어,
막 이렇게 얘기하고 이런 거. 우리 때는 그런 언어가 없었는데. 그죠, 형님?
어. 그래서 나는 무릎표를 되게 싫어해.
아, 싫어해요, 형님?
어,
아무도 안 온다, 그죠?
아무도 안 오는데?
저 앞에 버기 있다.
아, 차는 있는데, 차는 많은데, 근데 아무도 안 오는데?
그냥 파밍해도 될 것 같은데?
그냥 파밍하면 될 것 같은데? 아, 나 쳤어.
그냥 파밍하시죠. 차나 챙겨놓고 파밍하시죠.
네.
아, 어느 쪽 라인 풀어야 되나?
제가 먼 쪽 갈게요. 핑 한번 지어주시고. 제가 먼 쪽 갈게요.
28PK.
뭐야, 이거. 타세요.
어, 뭐야. 아니, 왜 브레이크 잡는데 왜 넘어지지?
브레이크 잡아서 넘어진 거 아닐까요, 형님?
<laughs>
뭐래?
<laughs> 브레이크 잡아서 넘어진 거 아닐까요?
뭐야. 스포츠카, 이 뭐야.
그러니까 이때니까? 어?
쓰레기 AK, 진짜.
야, 총알도 없는데.
창고, 창고, 밑에 창고.
가만히 있어봐. 핑. 더 있어?
하나 기절.
더 있어?
더 있어요, 더 있어요. 헬프.
개피, 개피, 개피. 피 채워, 피 채워. 피 채워, 피 채워.
수류탄 던질 거야? 수류탄 던질 거야?
형님!
수류탄 던진다 그랬잖아.
어디 있어요, 어디 있어요?
계단 올라왔어, 계단.
오케이.
마무리.
다 바꿔.
마무리, 마무리.
술탄 없어?
예.
어디에 있어? 집 안에 있어?
예, 집 테라스, 그, 담벼락. 집 한 명 들어갔고. 저 살짝 위로 올라갈게요, 형님, 마네킹님.
한 대.
나이스.
1층짜리 집에 한 대. 2층짜리 집에 2층에 하나 있다.
예.
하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천천히 볼게요.
2층 살리러 올라간다.
오케이. 아, 술탄 너무 아쉽다. 아.
2층에 둘 있어. 둘 이상. 2층 집에 2층에.
오케이. 오케이. 1층 집은 없죠?
1층 집에는 없어. 빠졌어.
그럼 두 명인가? 총?
둘 아니면 셋이야. 잠깐만, 근데 나 여기 너무 엄폐가 없어서.
예, 형님 자리 잡으세요. 저희가 보고 있을게요.
그 건물 뚫으러 갈까, 그냥?
아, 일단 천천히 하죠. 술탄 있나요?
형 수류탄은 있어.
예, 그럼 천천히 오세요. 저희가 보고 있을게요. 그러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술탄
붙는다, 붙는다, 오토바이 타고.
2층. 계단을 올라가면 왼쪽 방. 양각인 것 같아요. 양쪽에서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. 왼쪽, 오른쪽.
하나 기절. 아, 뭐야, 이거.
아, 바로 올라갈게요. 바로 올라갈게요. 형님 바로 올라가주세요.
마무리 됐어, 마무리 됐어. 마무리 됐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살려, 살려, 살려. 형님 살려주세요. 마무리 됐어요.
<laughs>
존나 쫄았네.
자.
앞에서 사주갱들 겁나 하고 계시네.
왜 이렇게,
<laughs>
어. 아이,
근데 여기가,
형님 왼쪽 조심하세요.
이렇게.
175방향 나무 뒤에서 쏘고 있어요.
반동 왜 그래? 안 돼.
어디?
마무리, 나이스, 나이스.
기절, 사망. 형님 왼쪽 조심, 왼쪽 조심.
왼쪽 언덕, 170방향.
없던데?
있어, 있어.
저기 언덕 위에 있어요, 형님. 여기서 각이 안 나와. 쟤네는 우리 보이는데, 우리 지금 걔네랑 싸우면 안 돼.
아, 카구팔이 아니라서.
아, 카구팔 내가 먹었지.
네, 아. 좀 안쪽으로 들어와야겠다.
쟤네 차랑 싸움 붙었다.
우리 차 하나 살려야 될 것 같은데? 차 없어, 우리?
네. 차 있었나, 우리 이때?
내 오토바이는 거의 터졌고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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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온다.
어디, 몇 방향?
뛰어온다.
방향이요, 형님, 방향.
S방향, 아까 그놈.
오케이.
확인.
나이스.
밑에, 바로 밑에 하나 더.
하나 더 있어요. 밑에, 바로 밑에 나무에 하나 더 있어요.
네, 뚝배기 한번 깼어요.
오케이.
8명 남았어요, 8명. 아니야, 붙으면 안 돼, 붙으면 안 돼.
왼쪽, S 방향.
아직 그냥 자리 잡어, 자리 잡어.
왜 이렇게 정신없어?
여기 앞까지만 갈게요, 형님.
자.
아, 왼쪽 조심.
140방향.
잘못하면 양각이다. 한 명은 오른쪽 조금만 봐주면 좋을 텐데. 한 명 마무리.
SE 방향.
나왔다, 오른쪽. 뚝배기 한 대.
어우, 헤드.
한쪽 빨리 정리해야 돼요.
근데 우리 그냥, 아, 왼쪽으로 돌자. 왼쪽으로 돌자. 마무리.
오케이.
나 연막 깔 테니까, 왼쪽으로 돌아야 돼.
저는 깠어요, 저는.
앞으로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말 라스트야. 저 새끼, 라스트야.
아, 저 새끼 라스트예요? 뭐야.
나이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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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nice, nice.
아!
Last인지도 모르겠다.
아, 자리 좋았다.
1kill.
자리 좋았다. 자리 좋았다.
아.
개꿀. <laughs> 조심해. 여기 근처에 사람 있어요. 보급. 근데 보급이, 뭐야?
야, 잠깐만, 잠깐만.
아, 핵이다.
핵이다, 핵.
핵이다. 아, 씨. 차가 나 보급인 줄 알았는데 차가 날라다녀.
혹시 우리야?
아니에요.
아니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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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, 핵, 핵.
이 핵인데, 핵? 아. 어.
뭐지, 아까 봤거든. 차 튕겨서 날아다녔어. 이 새끼 뭐야. 뭐, 날라다니는 게 차.
<laughs>
오, 깜짝이야.
뭐야.
형, 형, 형.
야, 존나 깜짝 놀랐어. 뭐야, 이거.
아, <laughs>
아, 개 깜짝 놀래.
아, 존나 놀랬네. 아, 존나. 아, 개새끼야. 아, 개새끼, 진짜. 아, 깜짝이야.
진짜, 씨발, 핵쟁이 새끼들. 아. 신고해버려, 씨발.